네, 46페이지 오늘 진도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Along with부터 보실게요. Along with 하면 뭐뭐와 더불어 이런 뜻이에요. 누구누구와 더불어, 뭐뭐와 더불어. Small everyday items까지 끊고요. 매일매일의 물건들이니까 일상품들이 되겠죠. 그래서 일상적인 물품들, 작은 일상적인 물품들과 더불어까지 끊고 전치사 구였어요. 그래서 작은 일상의 물품들과 더불어 much bigger things, 여기서 much 같은 even 같은 그런 이게 강조를 해주는 훨씬 훨씬의 의미로 뒤에 나와 있는 비교급 더 뭐뭐한을 강조해주는 그런 역할이라고 저번에 한번 나왔었죠. 그래서 even bigger, much bigger, 그래서 훨씬 더 큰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much bigger things, 훨씬 더 큰 것들이 can also be upcycled. 또한 upcycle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even 심지어는 old buildings, 오래된 건물들마저도 가능하다는 건데요. 오래된 건물, 낡은 건물은 건물인데 어떤 오래된 건물들이냐면 이게 that절 이하가 이게 그래서 that은 이게 주어 that cannot 해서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절이 되겠죠. 이 that은요. 그래서 이 주격 관계 대명사절이 앞에 나와 있는 명사인 건물들을, 오래된 건물들을 수식해 줍니다. 그래서 오래된 건물들은 건물들인데 that cannot be used for their original purpose anymore. 그것들의 그 오래된 건물들의 오리지널 원래의 purpose 목적으로는 anymore 더 이상은 cannot be used 사용될 수 없는 그러한 오래된 건물들까지도 그렇게 또한 업사이클 될 수 있다. 그래서 훨씬 더 큰 이런 건물들이 훨씬 더 큰 이런 것들이 이렇게 업사이클 된다라는 얘기였어요. 그래서 이 뒤에서부터는 일상적인 물품보다 훨씬 더 큰 것들이 어떻게 업사이클 다른 용도로, 원래 용도와는 다른 그런 용도로 그렇게 업사이클 되었는지가 뒤에 나오겠습니다. The German government showed us an excellent example of this. 까지 끊어볼게요. German 하면 독일이죠. 독일의 government, 독일의 그 정부가 showed us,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show는요, 보여주다. 보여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사형식 동사입니다. 주다, 사형식 동사라서 이 사형식 동사는 뒤에 뭘 데리고 오냐면 IO, 간접 목적어와 DO, 직접 목적어를 데리고 오는, 즉 목적어 두 개를 데리고 오는 동사예요. 그래서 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동사는 어려운 말로 수여 동사라고 합니다. 주다. 그래서 수여 동사는 뒤에 간목과 직목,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를 데리고 오는 동사군입니다. 그래서 누구누구누구에게, 간목은요, 누구누구에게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고요. 직접 목적어는 뭐뭐을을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주다라고 해석해 주면 되겠고, 여기서는 보여주다라고 하면 되겠죠.
Us, 우리에게 an excellent example, 훌륭한 예시 of this, 이것의 훌륭한 예시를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누가요? 독일의 정부가요. 독일 정부가 이런 예시를 보여준대요. 무엇으로? With a former steel plant까지. 일단은 former 하면은 예전의, 이전의, 전의란 뜻이고 former 이전의 steel plant, steel은 철이지, 철강 공장. 이었던 그런 공장, 예전의 철강 공장으로 보여줍니다. 근데 그 공장은 공장인데 역시 이 that 이하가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서 주격 관계대명사절이고요. 그래서 뭐뭐한, 뭐뭐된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고 that closed in 1985, 1985년도에 닫은, 문을 닫았던 그런 예전의 철강 공장으로 이것의 훌륭한 예시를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독일 정부가요. 그래서 이제 일상품들, 매일의 일상품들과 더불어서 훨씬 더 큰 것들이 어떻게 업사이클 되었는지 원래의 목적 으로는 더 이상 사용될 수가 없어서 어떻게 이렇게 새롭게 업사이클 되었는지 예시가 지금 첫 번째 지금 예시로 보여준 것이 독일 정부가 보여준 이런 철강 공장 예시입니다. 요 구체적인 내용을 계속해서 살펴보실게요. 자, rather than부터 보시고 rather than부터. 자, rather than 하면 뭐뭐 하기보다는 이란 뜻이에요. So destroy the plants, buildings or abandon the entire facility까지 끊으시고, 자, destroy 하면 파괴하다죠. 파괴하다. So the plants, buildings. 이 plant는 아까 공장이었잖아요. 철강 공장. 그래서 공장의 건물들을 파괴하기보다는 혹은 또 뭐 하기보다는 지금 abandon과 destroy라는 동사 원형이 지금 이 동사 1과 동사 2가 무슨 구조이죠? and나 but이나 or 다 등위 접속사입니다. and나 but이나 or로 이렇게 묶여서 이렇게 앞뒤가 서로 같은 문법적인 형태를 갖춘 이런 구성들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 것을 병렬 구조라고 하죠. 그래서 병렬 구조가 잘 쓰였습니다. 그래서 뭐 또는 무엇을 하기보다는 뭐 하냐면 이 공장 건물들을 파괴하거나 아니면 abandon, 버리다, 유기하다라는 뜻이고요. The entire facility, entire 하면은 전체의 facility, 시설을 버리기보다는 이런 뜻이죠. 그래서 공장 건물을 파괴하거나 그다음에 전체 시설을 버리기보다는 they decided to, 자, 그들은 결심했습니다.
To give it new meaning. 뭐 하기로 결심을 했냐면 give 주기로요. 그것이 가리키는 것은 the plant 공장에 new meaning 새로운 의미를 주기로 결심을 했죠. 근데 as 뭐로서 as a series of useful public structures 라고 보시면 되겠고 a series of는요 일련의 란 뜻입니다. 왜 시리즈 아시죠? 시리즈. 그래서 쭉 연결된 거 1, 2, 3, 4 이렇게. 그래서 1, 2, 3, 4 연결된. 그래서 일련의 그러니까 여러 개가 이렇게 쭉 연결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useful 유용한 public 공공의 structures 구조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일련의 유용한 공공시설들, 공공구조물들로서 새로운 의미를 그 공장에 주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이런 얘기였죠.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이 오래된 철강 공장이 어떻게 됐을까요? Many of the buildings, 이 건물들의 다수가, 많은 건물들이요. Kept their original shapes까지 끊으시고요. 자, keep은 keep의 과거형이죠. kept. 그래서 유지했다. 유지하다의 과거형 유지했습니다. Their 그 공장들, 건물들의 original 원래의 shape은 모양이죠. 그래서 원래의 형태, 원래의 모양을 유지했습니다. 만 but 그러나 또 병렬 구조죠. 그래서 이 but을 사이에 두고 이 kept와 received 이하가 이렇게 아까도 이 동사와 동사가 동사 구끼리 연결됐었죠. 병렬 구조로 이 kept 이 동사 지금 여기도 kept 동사 1, received 동사 2 그래서 과거 시제를 갖춘 이 동사 구들이 서로 잘 연결, 병렬 구조가 잘 연결됐어요. 그래서 원래의 구조를 형태를 유지를 했고 했으나 그렇지만 received, receive 하면 받다죠, 받다. 그래서 받았습니다. Extra equipment in new designs까지 끊을게요. 그래서 여분의, extra면 여분의 그런 추가적인 equipment 장비와 새로운 디자인을 받았습니다. 이런 얘기죠. 어디에? In their surrounding areas. 아, 그 건물들의 surrounding 하면은 그 주변에 이런 뜻입니다. 주변의 areas 지역에. 그래서 건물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건물들이 있고 그 건물들 주변의 지역에 그 surrounding areas 주변 지역들의 새로운 장비들과 새로운 여분의 장비들과 새로운 디자인들을 받았습니다. 이런 얘기죠. 여기 문장 다시 한 번만 해드릴게요. 자, 건물들의 다수가 많은 건물들이 그것들의 원래의 형태를 유지했습니다. 그렇지만 여분의 장비와 새로운 디자인들을 받았죠. 그것들의 주변 지역이에요. 주변의 지역에 그렇게 받았습니다. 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자, 또 계속 이어서 다음 페이지, 다음 내용을 이어서 for instance부터 할게요. 자, 예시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그 새로운 장비, 그러니까 형태는 그대로이지만 장비를 새로 그 추가로 받고 새로운 디자인들을 어떻게 그렇게 입게 됐는지를 볼게요. 예를 들어서 old gas tanks, 오래된 가스 탱크들은 became 되었습니다. Pools for divers. 풀 아시죠? 풀, 풀장, 수영장이죠. 근데 divers, 아, 다이빙 하는 사람들. 그래서 이 다이버들을 위한 그런 풀장이, 수영장이 되었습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렇게 뭐 가스 탱크가 이렇게 있었을 텐데 이 가스 탱크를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다이빙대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 다이빙대에서 뿅 이렇게 점프해서 다이빙을 할 수 있는 그런 풀장으로 가스 탱크가 이렇게 풀장으로 바뀌었다 이런 얘기고, 또 두 번째 concrete가 됐어요. Concrete walls, 콘크리트 벽들이죠. Of iron storage towers까지가 주어 파트예요. 아, 철, iron, 철을 storage, 보관, 저장이고요. 타워, 아, 철 보관 타워들의 concrete walls가 되겠죠. 얘가 진짜 주어예요. 여기서부터 여기 파트가 다 주어 파트인데 얘가 핵심 주어죠. 해석을 해보면 알아요.